안녕하세요. 디사이플스의 어, worship 리더 정신호 전도사입니다. 어, 부산에 어, 참 자주 왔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저희 뭐 투어 때도 왔었고 또 우리 어웨이크닝 또 어, 예배자 학교 할 때도 매번 오는 것 같, 어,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뵐 때마다 참 이렇게 그 뜨거운 열정들이 느껴져서 참 부산 올 때마다 기대가 되고 어, 또 오늘도 강의하러 왔는데 어, 또 많은 어떤 기대감들이 있습니다. 어, 부산 땅 가운데 어, 하나님께서 세우신 어, 예배자들 어, 만날 때마다 참 기대가 되는데 어, 그 기대감들이 하나님에게도 어, 어, 충분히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어, 하나님이 우리 부산 땅에 있는 예배자들을 바라보면서 어, 주신 그 기대감을 충족시킬 수 있는 그런 예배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서울에서 같은 마음으로 어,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